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한미 무역협상 팩트 시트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박수. 어? 왜 박수 안 쳐요?
나 원래 안 쳤는데. 아, 근데 나는 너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누구 말이 맞는 건지 너무 헷갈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선은 일단락 짓는 팩트 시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 또 말이 많았어. 이제 나와서 이렇게 발표를 딱 하니까 이제 진짜 최종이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잖아요. 정부에서 나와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는 막 이제 보도자료가 막 나왔어. 드디어 끝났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서류로 이제 게시를 했습니다. 팩트 시트에 대해서. 그 안에서 약간 혼선이 있었던 게 뭐냐면, 이제 한국은 브리핑이었잖아요. 정책 브리핑. 어떤 서류를 쫙 읽어준 게 아니라 브리핑이었습니다. 그 메시지가 뭐였냐면 어떤 수치적으로 정확한 그런 것들을 보여줬다기보다는 나는 국익을 지켰다, 그다음 감내 가능한 범위에서 했다, 막 이런 내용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합리적으로 우리는 잘 마무리를 지었다, 이제 이런 이제 메시지가 좀 많이 깔려 있었던 거죠. 정치적인 메시지가 좀 많이 깔려 있었고요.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11월 14일에 한국 정책 홍보 담당관실에서 실제로 미국에서 발표한 팩트 시트를 번역해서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공식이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하게 된 거죠. 오늘은 조금 담백하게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그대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만 제가 한번 이렇게 쭉 훑고 넘어가 볼게요. 한국의 대규모 투자, 가장 중요한 거죠. 자, paragraph 5에서 뭐라고 했냐. 배승인 투자, MOU 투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협정에는 미국이 승인한 조선업 분야의 1,500억 달러 규모 한국 투자가 포함됩니다. 또한 양국 대표가 서명할 예정인 전략적 투자 관계 양해각서 MOU죠. 에 따라서 한국이 추가로 약속한 2천억 달러의 추가 투자도 포함됩니다. 조선업에 1,500억 달러, 그 외 사업에 투자하는 게 2천억 달러, 3,500억 달러. 어쨌든 3,500억 달러는 계속 나오던 얘기니까 크게 변화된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어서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1,500억 달러는 조선업에 투자를 한다. 자, 그 다음에 paragraph 6 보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15% 관세 확정, 땅땅땅 이겁니다.
모든 제품이에요?
모든 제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아직 협의 중인 것들이 좀 있습니다. 뭐 반도체라든가 이런 게 좀 있는데 어쨌든 15%를 넘지 않도록 지금 맞춘 게 이제 결론이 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paragraph 7 가보면 자동차, 목재 등에 대한 건데, 미국은 한국산 자동차, 부품, 목재, 제재목 및 관련 제품에 대한 Section 232 관세를 15%로 인하합니다. 25%였잖아 원래. 25%에서 15%로. 결론적으로 뭐냐, 0%에서 15% 간 겁니다. 원래 FTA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0%였잖아요. 그 다음 뭐 일본이나 EU 같은 경우는 2.5%였고 거기서 15%로 갔고 우리나라는 0%에서 이제 15%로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도 25%보다는 낫다. 그런데 생각보다 <laughs> 타격을 그렇게 많이 받진 않았던 것 같다. 기업 자체로는. 왜냐하면 미국 공장에서 많이 만들었거든요. 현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근데 이제 한국 공장들이 힘들었죠. 뭐 울산 공장이라든가 거의 뭐 그냥 수출량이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25%에서 15%로 내려왔다. Paragraph 9 반도체 관련된 건데 약간 애매합니다. 반도체에 대해서 관세가 부과되는 경우에 미국은 한국의 반도체 규모만큼의 국가에 향후 적용될 조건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을 한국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도체 미국에 수출 많이 하는 나라 또 있잖아.
대만?
그렇죠. 대만. 대만보다 나쁘게는 안 할게 이거예요. 비슷하게 경쟁할 수 있게 해줄게. 니네만 좀 더 뭐 불리하게 그런 건 없을 거야. 이 얘기입니다.
어, 좋네.
<laughs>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도 안 좋은 걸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나라는 미국과 FTA가 너무 잘 맺어 있었던 나라고요. 특혜를 정말 많이 받던 나라입니다. 정말로. 그거 사실입니다. 미국에서 키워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많이 받았던 나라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지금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아무튼 뭐 이거는 근데 우리나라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미국이 지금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방어를 잘했냐 사실 이런 이슈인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동맹국 치고는 우리가 좀 많이 힘들었지. 몇 개월 동안.
세게 맞았죠?
세게 맞았죠. 우리 동맹국 맞아? 이러면서 막 실망하셔갖고 미국 막 욕하고 이제 이러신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자, 그 다음에 paragraph 11 무슨 내용이 있냐.
왜일까요?
어떻게 보면 정부의 성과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한 번에 낼 필요가 없어진 거죠. 200억 달러를 초과하는 달러 조달을 요구받지 않는다. 이전에는 한 번에 내야 되는 것처럼 막 얘기가 됐었잖아요. 근데 한 번에 낼 필요가 없고, 왜냐면 시장에 너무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나라 외환시장의 안정성을 완전 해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200억 달러로, 연간 200억 달러로 <laughs> 줘야 되는 건데, 그렇게 자꾸 얘기하면 좋은 건 없어.
좋은 거 맞아요?
지금까지 안 줬던 거잖아. 일시불이냐 할부냐 이 얘기였는데 어쨌든 이제 할부로.
안 내도 됐던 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다니까. 한 번에 내면 이제 집안 파산 날 뻔했는데 파산 안 나고 조금씩 나눠서 내는 걸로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박수 칠까요?
아니, <laughs> 오늘은 뭐 이렇게 입장을 넣지 말자고 팩트 위주로 한번 가봅시다. 판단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aragraph 13, 한국 기업의 미국 투자 1,500억 달러. 아, 이게 좀 추가됐어요. 원래 3,500억 달러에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제 한국 기업들이 트럼프 대통령 임기 동안에 이거를 명시해놨어요. 트럼프 대통령 임기 동안에 미국의 총 1,500억 달러 규모의 직접 투자를 발표한 것을 환영했습니다. 양국은 이 투자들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최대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번 이거 골프 사건 있었죠. 어느 정도 좀 약속이 된 거 아닌가. 근데 금액이 엄청 커. 지난번에서는 6천억 달러 막 그랬거든요. 많이 줄었네. 어쨌든 1,500억 달러. 그러면은 한국에서 3,500억 달러, 민간기업 1,500억 달러, 이렇게 해서 5천억 달러 되겠습니다. 일본이랑 비슷해졌네요. 이렇게 되면.
5천억 달러면 한화로 얼마 정도 돼요?
계산해보세요. 이제 계산도 귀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한항공 보잉 103대 구매. 대한항공이 8월에 GE 엔진을 장착한 보잉 항공기 103대 구매를 발표한 것을 환영했습니다. 이 규모는 360억 달러이며 2025년 대한항공의 총 보잉 주문은 150대 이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paragraph 15, 이것도 좀 흥미로웠어요. Buy America in Seoul 구상을 환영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미국의 기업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수출을 하고 싶은 거야. 중소기업 포함해서 한국의 수출 촉진을 하기 위해서 전시회 같은 걸 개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제품을 서울에서 산다. 그래서 Buy in Korea 이런 행사를 하기로 했다.
무역하는 사람들한테는 희소식 아닌가요?
수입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좋은 뉴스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수입 힘들어요. 아니 달러 지금 거의 지금 1,500원. 미국 거 하나 사기가 안 그래도 미국 게 비싸잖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근데 지금 달러 환율도 너무 안 좋단 말이야. 공격적으로 뭐 수입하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너무 지금 환율이 세긴 해요. 수입하는 회사들은 지금 다 죽을 맛입니다. 아마 근데 내년 1월부터 물가 엄청 오를 거예요. 우리나라가 수출이 다 합치면 88%야. 국내 생산이나 뭐 이런 걸로 12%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88%에서 뭐 반은 수출이라 치고 반은 수입이라 치면 이게 수입 가격 지금 이제 엄청 올라갈 겁니다.
라면이랑 통조림 사둘까요?
라면도 이제 가스값 올라가니까 못 끓여 먹어 너는.
회사에서 끓여 먹으면 되죠.
회사에서 끓여 먹고 하루 18시간 근무하는 걸로. 아, 근데 지금 기름값 엄청 올랐더라고.
1,700원이에요.
넘어갔어. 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토요일에 어디 이렇게 가족 행사가 있어서 이제 갔다 오는데 둘째가 화장실 너무 급한 거예요. 그래도 양심이 있지 그냥 주유소 화장실 쓰는데 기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넣으려고 딱 봤더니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3만 원밖에 못 넣었어요. 그래도 화장실 값 내가 낸 거지. 넣었는데 나는 안 들어간 줄 알았어, 기름이. <laughs> 티가 안 나. 그래서 내가 늘 넣던 곳에서 넣으려고 이제 많이 안 넣었는데요. 아, 좀 기름값 이제 좀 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약간 이거 했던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자동차 규제 완화에 대한 게 있습니다. 미 연방 자동차 안전기준에 부합하는 미국산 차량에 대해서 추가 개조 없이 한국에 수입할 수 있는 연 5만 대 제한을 폐지한다. 이게 뭐냐면 미국 기준이 있고 한국 기준이 있잖아. 근데 한국 기준이 너무 까다로운 거야. 근데 다 이걸 맞춰야 됐었어. 근데 그게 아니라 미국 기준에 맞춘 것도 그냥 허용해줘라 이거야. 그래서 연 5만 대 제한도 폐지한다. 추가 개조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자, 또한 한국은 미국 인증기관에 제출한 서류 외에 추가 서류를 요구하지 않음으로써 미국산 자동차의 배출가스 인증 절차의 규제 부담을 완화한다. 그냥 미국 거 있는 그대로 받아라 이 얘기입니다.
미국 차에 규제가 있었어요? 우리나라가 받을 때? 우리나라는 수출할 때 규제 딱히 없었잖아요.
미국 기준에 다 맞췄죠. 근데 미국 기준보다 우리나라 기준이 훨씬 빡세거든.
5만 대라고 돼 있는데 대수 제한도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수출은 많이 했고 사실 미국 잘 수입을 거의 안 했죠. 그냥 그런 거 많아요. 막 관세도 높고 기준도 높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이따 이제 농산물 쪽으로 가면 또 이게 재밌습니다. 우선 농산물 넘어가 볼게요. 농식품 비관세 장벽 개선 협력. 이것도 애매하더라고요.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농업 바이오테크 제품의 규제 승인 절차 간소화, 미국 측 신청서 적체 해소, 미국 원예 제품 전용 US Desk 설치, 특정 명칭을 사용하는 미국산 육류 및 치즈의 시장 접근 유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결론적으로 그냥 얘기하면 이거야. 미국 농식품이 들어오기 더 쉬워지도록 길을 닦아놓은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합의가 실질적으로 여는 부분이 뭐냐. 자, 문구를 좀 쪼개서 봐야 됩니다. 우선 농업 바이오테크 승인 속도를 지금 끌어올린다 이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한국에서는요, GMO나 뭐 바이오 작물 승인 절차가 매우 느리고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미국 농업계에서는 이 한국 이 FDA, KFDA 너무 불만인 거야. 거의 뭐 그냥 하지 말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까다롭게 했던 거죠. 근데 그거를 승인 절차를 간소화해서 미국산 가공식품이나 뭐 GMO, 바이오 작물이 들어오기 쉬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원래 들어올 수 있었어요. 근데 들어오기 더 쉬워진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예, 과수, 채소, 뭐 과일, 미국이 그 넓은 땅덩이에서 엄청난 과일이나 뭐 채소 이런 것들이 생산되잖아요. US Desk를 따로 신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용 창구를 미국용으로 따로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국 농산물 수출을 도와주는 원스톱 민원 창구를 한국 행정부 안에 하나 이제 깔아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들어오기가 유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참 애매한데요. 미국산 육류나 치즈 특정 명칭 사용 보장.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치즈나 육가공품에 지리적인 표시하는 그 이슈가 있거든요. 유럽식 명칭들이 있어요. 뭐 파마산이나 고다, 체다. 한국이 이거를 어떻게 인정하냐에 따라서 미국산 제품이 이름부터 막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파마산 치즈 아시죠? 파마산이 원래 지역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파르마, 레지오 에밀리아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파마산이라는 치즈는요, 이 지역에서 유래된 치즈인 거야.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나야 그 이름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파마산 <laughs> 치즈를 만들었어. 그 스타일의 치즈를 만들었어. 이 지역 명칭 이거 뭐야 이거? 그 지역에서 난 거 아닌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름에서부터 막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법적으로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미 들어와 있는 미국산 고기 치즈 브랜드나 명칭을 갑자기 막지 않겠다. 왜냐면 막으면 충분히 명분을 대서 막을 수 있거든요. 왜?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근데 사실 파마산이라는 거 너무 잘 알려져 있으니까 누구도 지역명인 걸 잘 모를걸? 아, 그런 종류의 치즈를 그냥 파마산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지역명이에요. 우리나라도 어떤 지역명을 쓰면 예를 들어서 뭐 고흥, 유자 그러면 실제 고흥산 유자가 몇 프로가 들어가야 되는지 거기다 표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 고흥이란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기준들이 있는데 이제 미국산 제품들이 여기서 되게 어려웠던 거죠. 어쨌든 미국산 제품이 이제 이름부터 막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완화하겠다 뭐 이런 메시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특별히 뭐가 더 들어오고 덜 들어오고 막 구체적인 수치나 이런 게 들어간 건 없어. 그런데 한국 정부가 지금까지, 왜냐면 미국산 제품들이 경쟁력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진짜 놀란 게 뭐냐면 우리나라 감 맛있잖아요. 단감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감이 최고야. 근데 감을 먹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뭐 중국이나 뭐 이런데. 근데 제가 누님 집 가서 누님이 감을 이만큼씩 사서 맨날 깎아주는 거예요. 아, 한국에서 이 감 먹으면 비싼데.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달고. 그래서 살짝 익혀놓고 먹으면, 근데 미국 사람들은 별로 먹지 않잖아요. 근데 아시아권 사람들이 이제 사서 먹는데 차이나 마켓 가서. 근데 감 너무 싸고 너무 달고 알도 막 이만해. 진짜 이만해요, 이만해 감이. 그래서 야, 캘리포니아 감이 이렇게 맛있어. 또 하나 놀란 게 쌀이에요. 아, 저는 미국 뭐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사실을 얘기하는데 미국 쌀 진짜 맛있습니다. 품종도 다양하고 맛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엄청나게 대량 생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 사실 우리나라 농민들한테는 좀 위기가 될 수 있죠, 당연히. 그리고 아무래도 뭐 GMO 이슈는 좀 있을 수는 있는데 중국 식품이냐 미국 식품이냐 <laughs> 뭐 있잖아요. 그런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근데 아무튼 이런 규제들이 미국 농식품이 들어오기 더 쉬워지도록 길을 이렇게 닦아놨다, 이렇게 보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서비스 규제, 차별 금지 및 데이터 이동 보장. 미국이 진짜 이게 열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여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트워크 사용료, 온라인 플랫폼 규제 등 디지털 서비스 관련 법 정책에서 미국 기업이 차별받지 않도록 한다. 무슨 내용이냐면요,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이런 데 있잖아요. 그 망 사용료를 따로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뭐냐면 우리는 이미 전 세계 어디서나 일반적으로 접속료나 자체 CDN 비용을 지불하는 구조인데 왜 니네만 자꾸 망 사용료를 따로 내라고 그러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추가로 독자적인 비용 구조를 강제하면 사실상의 디지털 관세, 비관세 장벽 아니냐, 여기다 이제 불만이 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이렇게 열려버리면 다른 나라들도 막 그러면 우리도 받을래, 우리도 받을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대형 글로벌 이 CP들이 거의 미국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기업에 대한 차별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겁니다. 그다음 또 하나가 이제 온라인 플랫폼 규제, 국내 글로벌 플랫폼 한 방에 묶는 법안들이 좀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큰 기업들은 거의 다 미국 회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피해를 보는 건 미국 회사들이다 이거죠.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규제, 그리고 미국 기업이 차별받으면 안 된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약속을 했고요. 아, 이 또 예민한 이슈, 한미동맹, 그다음 미군 주둔 확장 억제, 그다음에 군사의 현대화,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반대하실 분은 없을 거예요. 자, 한미동맹 현대화, 현대화 시킨 거야. 이제 재래식 무기나 이런 쪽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 좀 무기들도 전략적 무기들, 비싼 무기들, 파워풀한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한국에 더 전개를 많이 할 수 있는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핵은요?
핵은 안 되죠.
핵 추진 잠수함은 어느 정도 이제 허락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또 몰랐던 게 하나가 올라가는데, 한국이 법적 요건에 따라 국방비를 GDP 대비 3.5%로 조속히 증대할 계약을 밝혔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환영했다. 한국도 이제 나토 국가들처럼 국방비를 올려야 됩니다. 왜 우리만 다 니네 우리만 다 내냐, 니네도 스스로 올려라 뭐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올린다. 그 다음에 한국은 이게 또 들어가요. 한국은 2030년까지 미국산 군사장비 250억 달러를 구매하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법적 요건에 따라 주한미군 지원 330억 달러 규모의 종합적 지원 계획을 제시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뭘 얻었냐? 뭘 얻었겠어요? 미국은 한국의 핵추진 공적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연료 조달 방식 등 기술 절차적 요건을 마련하기 위해 한국과 긴밀히 협력할 것입니다. 이거 우리나라가 계속 갖고 싶었던 거긴 해요. 핵추진 잠수함이. 이거는 우선 승인은 받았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는 뭐 구체적인 숫자가 지금 안 들어가 있어. 언제까지 어떻게 뭐 이런 건 없고 그냥 우선 승인했다. 나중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 그때 이거 그냥 뭐 아닌 걸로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불안한 거지. 또 괜찮았던 거 하나 뭐냐면요, paragraph 38 조선협력 워킹 그룹이라고 있는데, 양국은 조선업 관련 워킹 그룹을 통해 정비수리 개조, 그 MRO라고 하거든요. 인력개발, 조선소 현대화, 공급망 협력 강화 등 분야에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미군들의 그 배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우리나라에서 수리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열린 겁니다. 우리가 최근에 잘 나가다가 좀 뺏기고 막 이랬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좀 플러스 된 게, 미국 상선이나 군함 전력 증강을 신속히 추진하는 것들을 목표로 하는데, 미국 함정을 한국에서 건조할 가능성도 포함된다. 이거는 가능성도 포함이지 뭐 확정은 아닙니다. 원래는 한국 기술을 가지고 한국이 미국에 가서 만드는 거는 거기까지는 우선은 어느 정도 합의가 돼 있었어. 미국 함정을 한국에서 건조할 가능성도 포함을 시킨 겁니다, 이번 협정에서. 이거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죠. 그러나 돈을 <laughs> 많이 내야 된다.
3,500억 내고 1,500억 내고 그리고 군사비 250억 내는 다음에 330억 또 내고. 이게 뭐죠? 이게 맞나요?
뭐 맞고 틀린 게 어디겠습니까? 원래 협상이란 거는요, 비기는 게 없습니다. 누군가는 1%라도 더 가져가게 돼 있죠.
아니 1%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우리가 뭔가 더 얻어낸 거는 거의 없죠. 처음 시작부터가 그랬죠. 그리고 어떤 정권이든 그거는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뭐 일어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만 얘기하면 되는데, 어쨌든 마무리는 됐다. 이렇게 불확실했던 것들이 어느 정도 클리어지긴 했는데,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 미국은 어떤 수치적으로 딱 정확하게 받아가는 게 명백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 승인 받았고 앞으로 협력하기로 했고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게 사실은 딱 숫자로 이렇게 받아오는 게 막 엄청 명확하진 않다.
명확하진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발표한 거, 그다음에 미국에서 발표한 게 거의 완전 달랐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치적으로 봤을 때는 좀 이렇게 정리가 됐다. 뭐 중간 정도에서.
무역하는 입장으로서 관세협정에 대해서 느끼는 그런 생각이 있나요?
제 영역으로 보면 15%라고 확정이 됐잖아요. 그거는 뭔가 안정감을, 계획을 세우는데 안정감을 줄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계속 바뀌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단가 설정하기도 힘들고요. 비용 설정 막 이런 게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15%? 제가 하던 영역은 0%였어요. 거의 다. 근데 이제 15%로 가서 좀 아쉽긴 해요.
미치겠죠 사실.
<laughs> 그게 물건값의 15%가 아니에요. 이게 shipping 비용이랑 다 포함됩니다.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발생된 모든 비용을 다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물건값도 있을 테고 뭐 shipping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을 누가 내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이제 거기에 다 포함해서 15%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딱 느껴지는 건 인보이스가보다 인보이스 곱하기 0.15 그 금액보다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적지 않게 영업적으로 타격이 있습니다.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해졌기 때문에 계획을 세울 수 있다. 이게 다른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기업에서. 자, 우리 한 PD는 쫙 보니까 한번 평가 한번 해볼까요?
저는 뉴스 보면서 다 좋다, 잘 됐다 뭐 이런 거 들으면서 엄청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몽둥이로 막다가 회초리로 바꿨는데 그거 가지고 너무 행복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스라이팅 당한 느낌? 15% 좋아요. 3,500달러 좋아요. 谢谢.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뭐 느낄 수 있고 저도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벌어진 일이니까 어쨌든 수습을 해야 되는데 더 많이 벌어야죠. 저거 하려면 더 열심히 우리 국민들 <laughs> 열심히 일해서 더 달러 더 벌고 수출도 많이 하고 뭐 그래야죠. 제가 볼 땐 뭐 나라는 뭐 요 정도로 마무리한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들과 기업들의 몫인 것 같아요. 몇천억 이게 사실 적은 게 아니잖아. 영업이익으로 1억을 내려면 보통 얼마를 팔아야 돼요? 그러면 10억을 팔아야 돼, 이런 얘기거든요. 작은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를 영업이익으로 내려면, 수익으로 내려면, 매출이 아니라, 그죠? 그럼 엄청나게 그 많은 매출을 올려야 되는 거죠. 그 돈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는.
박수 한번 치고 끝낼까요?
아이, 뭘 쳐.